그냥 돌출로 하면 되죠?
네, 돌출, 빼기. 자, 끝나셨어요. 홈키 누르세요. 홈키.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예,
자, 여기 이 부분에 노줄이 아니죠. 스프루 부시가 들어가요.
예,
그 끼워 맞춤 들어가는데 모서리가 이렇게 살아있으면 조립이 잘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모따기를 주는 거예요. 얼마? 4 정도. 모따기 4 정도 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잘 들어가겠지, 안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이제 반대쪽에도 이제 가끔 그런 질문들을 하세요. 어떤 질문을 하냐. 그럼 여기도 모따기 하는 거 아닌가요? 이쪽도.
예.
근데 여기는 모따기를 하면 큰일 나죠. 왜냐? 여기는 수지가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모따기 같은 그런 틈새가 있으면 버가 차요.
어, 어.
버. 플래시라고 합니다. 전문 용어로 플래시. 버가 차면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뭐 버, 이발이라는 표현 많이 쓰는데 막 그거 생기면 다 이거 잘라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절대 모따기 하면 안 돼요. 여기는 무조건 모서리.